오늘의 앱진 주요 와릿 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엔비디아 젠슨 황, 무어의 법칙은 죽었다. 이제 황의 법칙 시대 선언. 단 일 분기 만에 성능 두 배 향상 목표 공개. 무어의 법칙은 반도체 집적 회로의 성능이 이 년마다 두 배로 증가한다는 관찰에서 비롯된 법칙입니다. 즉 점진적인 성능 향상은 십이 개월 주기로 이루어진다는 의미죠. 하지만 지금 에이아이 업계에서는 엔비디아가 시장의 흐름을 주도하며 육 개월마다 새롭고 진보된 아키텍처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젠슨 황은 현대 무어의 법칙은 전혀 들어맞지 않으며 성장의 한계는 없다고 강조합니다. 엔비디아 씨이오는 컴퓨텍스에서 열린 폭스콘 기조연설에 참석해 에이아이 칩 개발 속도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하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에 젠슨 황은 지난 몇 년간 물리적 한계가 엄청나게 커졌기 때문에 무어의 법칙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그는 공정 미세화로 얻는 성능 향상보다 엔비디아가 다른 기술을 통해 달성하는 성능 향상이 훨씬 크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젠슨 황은 첨단 패키징 기술, 특히 티에스엠씨의 코워스 기술이 현재와 같은 아키텍처 성능 향상에 지대한 역할을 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의 독자적인 interconnect 기술인 엔브이링크는 여러 플랫폼을 rack 단위 솔루션으로 연결해 칩 성능을 확장함으로써 이전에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연산 능력을 실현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여기서 멈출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젠슨 황은 제품 출시 로드맵을 분기별로 조정할 수 있다고 언급했는데요. 이는 놀라울 뿐만 아니라 현재로서는 불가능해 보이는 목표이기도 합니다. 현재 엔비디아는 최소한 공식 발표된 출시 일정을 보면 육 개월 주기로 신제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베라 루빈과 블랙웰 울트라 지피유의 출시 간격이 약 육 개월이라는 점은 엔비디아가 에이아이 열풍을 계속 이끌어갈 것임을 시사한다네요. 피씨 마스터레이스 레딧입니다. AMD, 네가 초즌원이었는데. AMD가 구천육십 엑스티의 십육 기가바이트 모델뿐 아니라 팔 기가바이트 모델도 발표하자 너는 그들에 합류할 게 아니라 패배시켰어야 한다고 절규하고 있습니다. 이 포스트를 토론한 피씨 마스터레이스 베스트 댓글러는 수십억 달러짜리 대기업은 절대 우리 편이 아니라는 걸 새삼 깨닫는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에스제트는 비추를 감수하고 소신 발언한다며 사람들은 지피유가 팔 기가바이트 이상 안되면 못 쓸 물건 취급한다고 말했습니다. 솔직히 저가형 지피유도 십육 기가바이트, 심지어 이십사 기가바이트로 나올 수 있죠. 근데 게임 개발사들이 최적화에 신경 안 쓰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들은 이제 저가형도 이십사 기가바이트고 중급형도 삼십이 기가바이트네? 그럼 우리 게임은 이제 최저 사양 삼십이 기가바이트만 안 넘으면 괜찮아. 이렇게 나올 테죠.
그러니 하드웨어가 문제가 아닙니다. 몇 년 전만 해도 팔 기가바이트면 사케이 게이밍도 충분했고 그때 게임들 그래픽도 이미 좋았죠. 지금은 브이램만 터무니없게 많이 잡아먹는 뭉개진 그래픽이나 보고 있다네요. 유저 위드는 이천이십오 년에 팔 기가바이트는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시장에서 수요는 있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오공육공 티아이의 가장 큰 문제는 팔 기가바이트랑 십육 기가바이트 성능 차이가 너무 말도 안 되게 컸다는 겁니다. 근데 같은 벤치마크에서 AMD 구형 팔 기가바이트 카드들은 아직 괜찮습니다. AMD랑 엔비디아가 VRAM 할당 방식이 달라서 벤치마크 나올 때까지 기다려보는 게 맞죠. 그래도 예산 빠듯한 게이머들 생각하면 십 기가바이트나 십이 기가바이트가 좀 더 나았을 겁니다. 돈이 별로 없어 카드 하나 사서 오 년 이상 쓰려면 여유가 좀 더 있어야 하니까요. 아니면 AMD가 VRAM 최적화에 진짜 자신이 있는지도 모른다네요. 다시 피씨 마스터 레이스 레딧입니다. AMD 신형 라데온 GPU 출시 후 대부분 게이머는 VRAM 팔 기가바이트 이상 필요 없다고 주장하다. 왜 다 이긴 싸움에서 패배를 자초하는가? 웹진 피씨게임즈 N의 기사를 인용한 포스트입니다. AMD가 점점 더 뜨거워지는 GPU VRAM 논쟁에 참전했습니다. 이 회사 게이밍 솔루션 부문 수석 설계자이자 전 에일리언웨어 공동 창립자 프랭크 아조르는 대부분의 게이머가 그래픽카드에 팔 기가바이트 이상의 메모리는 쓸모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발언은 팔 기가바이트와 십육 기가바이트 버전으로 출시된 AMD 라데온 RX 구천육십 XT 출시 이후 나온 것이며 엔비디아는 지포스 RTX 오공육공에 팔 기가바이트 메모리만 탑재해 뭇매를 맞은 바 있습니다. 천구백이십 바이 천팔십 해상도를 넘지 않는다면 팔 기가바이트는 여전히 최신 게임 다수를 괜찮은 설정으로 플레이하기에 간신히 충분한 수준입니다. 하지만 인디아나 존스 그레이트 서클 같은 고사양 타이틀은 이미 VRAM 요구량을 크게 높이고 있어 알티엑스 오공육공은 메모리 부족으로 천팔십 피에서도 중간 그래픽 설정 이상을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라데온 RX 구천육십 XT 출시가 임박하면서 AMD는 자사 신형 지피유의 저가형 모델을 적극 옹호하려는 듯 보입니다. PC 하드웨어 유튜버 마이클 퀘사다는 프랭크 아조르에게 이천이십오 년 새 그래픽카드에 팔 기가바이트 VRAM을 탑재하는 것이 어떻게 정당화될 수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조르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대부분의 게이머는 여전히 천팔십 피로 플레이하며 팔 기가바이트 이상의 메모리가 필요 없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이 플레이되는 게임은 대부분 e스포츠 게임이다. 시장이 없다면 만들지도 않았을 것이다. 팔 기가바이트가 당신에게 맞지 않는다면 십육 기가바이트 옵션도 있다. 지피유는 동일하고 성능 저하 없이 메모리 용량만 선택하는 거다.
이 말에 일리가 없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 스팀 하드웨어 설문조사에서 네 번째로 인기 있는 지피유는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엑스 천육백오십인데요. 이 카드는 팔 기가바이트는커녕 브이램이 사 기가바이트에 불과합니다. 또한 특히 e스포츠 분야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게임 다수가 브이램을 많이 사용하지 않는 것도 사실입니다. 현재 지티엑스 천육백오십으로 포트나이트를 즐기고 있다면 알티엑스 오공육공으로 업그레이드할 경우 팔 기가바이트 브이램을 다 채우지도 않으면서 프레임이 대폭 향상되고 그래픽 설정도 훨씬 높일 수 있죠. 하지만 새 그래픽카드를 구매하는 목적이 단순히 e스포츠나 예전에 즐겨하던 게임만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통계적으로는 대부분의 게이머에게 팔 기가바이트 이상이 필요 없을지 몰라도 이백구십구 달러를 들여 그래픽카드에 투자한다면 최신 게임도 문제없이 실행하고 몇 년의 업그레이드 없이 버텨주기를 기대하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테스트 결과로는 팔 기가바이트 카드는 이런 기대를 충족시키기 매우 어려워 보입니다. 이미 이런 고사양 타이틀에서 버벅거리지 않더라도 브이램 사용량이 거의 한계에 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 카드의 팔 기가바이트와 십육 기가바이트 버전, 그리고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 역시 모델명이 동일하다는 점입니다. 이는 피씨 조립 업체들이 예를 들어 알티엑스 오공육공 티아이나 라데온 알엑스 구천육십 엑스티가 탑재된 피씨라고 광고하면서 실제 브이램 용량을 명시하지 않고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반면 피씨 구매자는 일부 최신 게임을 제대로 즐기기에 메모리가 부족한 지피유를 떠안게 될 수 있죠. 한편 웹진 더블유씨씨에프 테크는 에이엠디의 모순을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에이엠디는 대부분의 게이머가 천팔십 피 해상도에서 게임을 하고 팔 기가바이트 브이램이면 충분하다고 말하면서도 막상 알엑스 구천육십 엑스티를 천사백사십 피 게이밍용으로 추천하고 있다면서요. 최소한 AMD 공식 보도자료에 의하면 알엑스 구천육십 엑스티는 e스포츠 게임만을 겨냥한 제품이 아닙니다. 에이엠디는 라데온 알엑스 구천육십 엑스티가 게이밍 환경에 가장 까다로운 작업도 처리하도록 설계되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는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지만 프랭크 아조르의 발언과는 결이 달라 보입니다. 에이엠디는 보도자료에서 구천육십 엑스티를 천사백사십 피 게이밍용으로 여러 차례 추천하며 이 해상도에서 극도로 부드러운 게이밍 경험을 제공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 이것이 많은 고사양 triple A 타이틀에서는 경우에 따라 천팔십 피에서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다네요.
이 기사를 토론한 피씨 마스터 레이스 베스트 댓글러는 결국 모든 게 거지 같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엔에이는 AMD가 다 이긴 판을 뒤엎는 능력은 이쯤 되면 과학적으로 연구해야 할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미스티는 이 빌어먹을 AMD는 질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는다며 그게 AMD의 슈퍼파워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아이엔은 AMD는 진짜 엔비디아가 해서 욕이란 욕은 다 먹은 마케팅을 보며 이거 완전 좋은 아이디어인데 우리도 하자 이러고 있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아이엠은 이 팔 기가바이트짜리 지피유들을 가격만 제대로 책정했어도 이렇게까지 욕먹진 않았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유저 부프는 네이밍 문제도 있다며 박스의 차이점이 너무 작게 쓰여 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터크는 옛날엔 아무도 육백사십 킬로바이트 이상 필요 없다 했다고 말했습니다. 필요해지기 전까지는요. 유저 알포는 AMD는 자기들이 십 기가바이트 VRAM 쓰는 엑스박스 시리즈 X GPU 만들었다는 걸 까먹은 거냐고 지적했습니다. 이게 가끔 팔 기가바이트로는 부족한 진짜 이유라면서요. Triple A 멀티플랫폼 게임은 이제 십 기가바이트가 기본이라네요. PC 게이밍 레딧입니다. 테인티드 그레일 폴 오브 아발론 스팀 출시, 베데스다 오픈월드 RPG 팬들을 위해. 웹진 게임렌트 리뷰를 짧게 소개하겠습니다. 개발사 퀘스트라인과 퍼블리셔 어웨이크 렐름의 테인티드 그레일 폴 오브 아발론이 이 년이 넘는 압사 회복의 기간을 마치고 정식 출시되면서 이천이십오 년이 알피지의 해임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테인티드 그레일 폴 오브 아발론에서 아서왕의 이야기는 전설적인 왕이 오래전에 사라지고 아발론 땅 전체가 죽어가고 있는 암울한 이야기로 각색됩니다. 게임은 플레이어를 현실을 왜곡하는 위어드니스라는 타락의 힘과 붉은 죽음이라는 치명적인 역병이 창궐하는 세계로 던져넣습니다. 그야말로 절망적인 설정이지만 한때 영광스러웠던 문명의 잔해 속에서 플레이어의 도덕성과 생존 본능을 시험하는 도전적인 배경이기도 하죠. 테인티드 그레일의 핵심은 엘더스크롤 포 오블리비언이나 킹덤 컴 딜리버런스 같은 고전 명작을 떠올리게 하는 일 인칭 오픈월드 알피지입니다. 스토리텔링, 탐험, 분위기에 크게 중점을 두면서도 강력한 힘을 휘두르는 판타지보다는 좀 더 절박한 생존을 다룬다는 점에서 고전적인 방식을 따릅니다. 테인티드 그레일의 세계는 플레이어가 얼마나 성장했든 상관없이 항상 취약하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느끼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게임은 꽤 느리고 때로는 매우 우울하며 종종 가혹해서 산전수전 다 겪은 RPG 베테랑조차 시험에 들게 할 정도죠. 하지만 이런 혹독함에도 불구하고 플레이어의 선택, 스토리텔링, 그리고 투자와 보상 간의 균형을 다루는 방식은 신선합니다.
테인티드 그레일이 완벽한 게임은 아니지만 오블리비언 같은 고전에서 영감을 받은 오픈월드 알피지로서 가장 중요한 요소들에서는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암울하고 때로는 답답한 세계이지만 어떤 종류의 경험을 제공하고 싶은지 명확히 이해하고 있으며 그 비전을 충실히 구현해냈습니다. 전투 시스템이 다소 아쉽거나 장비 시스템이 불편할 때도 있지만 그 모든 것의 기저에는 게임을 마친 후에도 오랫동안 플레이어의 기억에 남을 강렬한 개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테인티드 그레일을 플레이할 가치가 있는 이유는 단순히 고전 알피지에 대한 존중 때문만이 아니라 그 아이디어들을 훨씬 더 어두운 시각으로 재해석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퀘스트 라인이 그려낸 아서왕 신화는 강렬하고 성숙한 이야기로 모든 선택이 최악의 결과를 초래할지도 모른다는 느낌을 주는 무너져가는 세계로 플레이어를 끌어들입니다. 이 게임은 교훈을 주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알피지에서 여전히 결과의 무게감, 몰입도 높은 경험, 그리고 새로운 발견을 갈망하는 플레이어들을 위해 만들어진 듯한 이야기를 선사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미흡한 부분이 보일지라도 게임이 추구하는 본질을 거의 놓치지 않았다네요. 십 점 만점에 팔 점을 줬습니다. 피씨게이밍 레딧 베스트 댓글로는 지금 대체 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냐며 이 굉장한 더블에이 게임들이 다 어디서 튀어나온 거냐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앞서 해보기 중인 게임이었는데 몰랐다면서요. 유저 군커는 어제 이 게임 알게 돼 데모 해보고 끝나자마자 바로 질렀다고 말했습니다. 베데스다 RPG 좋아하면 게임 나머지 부분 퀄리티만 유지된다면 이거 진짜 특별한 물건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네요. 유저 M은 이 게임은 말갑옷 디엘씨도 팔고 있다며 완벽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내였습니다.